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평기자입니다. 지난 연휴 3일 동안 여러분들 아무래도 좀 불편하셨을 거예요. 비트코인이나 미 증시나 내려가기도 했고 저가를 좀 이탈하는 경향이 증시에서는 보였고요. 그래서 우리가 쉬는 연휴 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 말씀을 드릴 거고, 그 이후에 전반적인 시장에 지금 공포가 어느 정도로 조성이 되어 있는지 말씀을 드리고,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들 제가 보고 있는 시장 전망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는 지금 시장에 영향을 주고 있는 놈입니다. 그래서 영란은행, 영국의 중앙은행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금융시장 안정을 위해서 긴급 국채를 매입 확대했다. 그러니까 영국의 중앙은행이 국채를 사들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장의 안정화를 위해서 국채를 매입했다. 이건 좋은 내용인데 사실 결과치가 좀 다르게 나왔어요. 그래서 읽어보시면은 영국의 중앙은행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국채금리가 오히려 급등했다라는 것이 나와 있습니다. 자, 사람들의 생각은 국채 매입을, 그러니까 중앙은행에서 국채 매입을 하면은 안정화될 줄 알았는데 10년물 국채금리든 영국의 10년물 국채금리든 아니면 30년 국채금리들, 이러한 것들이 올라갔다라는 것은 알 수 없는 시장에 이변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영국의 10년물 국채금리를 보게 되면은 고점을 거의 그냥 동시에 밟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최근에 여전히 올라가는 추세를 보이고 있다. 이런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러한 것들 때문에 장에 영향을 많이 주었는데 이것은 제가 좀만 이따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실시간 이슈 다음에 좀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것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을 해요. 제2의 리먼브라더스라고 하는 사건이 있는데, 그러한 부분이 크레디트 스위스라고 하는 은행이 파산을 하면은 리먼브라더스와 규모가 똑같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제2의 리먼브라더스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제가 자세한 정보에 대해서는 말씀을 안 드리겠지만 정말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보시면 되는 거고요. 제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많은 사람들은 파산할 위험이 없다라고 안정을 좀 말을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게 파산을 하나 아니면 안 하는지도 누구도 모르고요. 다만 이 크레디트 스위스의 행보가 그렇게 좋은 것은 아닙니다. 사람들을 좀 진정화시키는 게 좀 보이고 있고, 그러니까 우리는 안전하다라는 것을 좀 말하기 위한 그런 행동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그들이 갖고 있는 자산의 일부를 좀 매도하려는 그런 움직임도 보이고 있고, 그렇게 달가운 소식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슈가 지금 현재 실시간장에 좀 대입이 되어 있는 거고, 그러니까 반영이 되어 있는 거고, 실제로 디폴트가 실행이 된다면 그냥 어마무시한 하락이 나올 겁니다. 많은 분들은 아시겠지만 코로나 사태 때 하락분이 08년도 리먼브라더스 사태의 하락과 거의 일치하는 경향을 가졌죠. 그러니까 비슷하게 보셔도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서 하셔야 되는 건 없고, 저같이 그냥 장을 계속 보고 있는 사람들은 이 이슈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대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이 부분이 디폴트건 간에 아니면 구조조정이건 간에 그냥 똑같은 말이고, 정말 그냥 한순간에 충격을 주냐 아니면 그냥 천천히 주냐의 차이겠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거나 아니면 분석가들이 예상을 했을 때는 결론적으로 본다면 마지막 시나리오처럼 파산 가능성은 낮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조금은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정말 이런 것들이 일어난다라고 말을 하는 그런 용감한 사람은 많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자산을 지켜야 되는 것만큼 좀 더 안전하게 투자를 해주시길 바라고요. 이 뉴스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거는 도미노, 그러니까 연쇄적인 충격으로 작용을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발생 가능성은 낮다라고 결론을 짓겠습니다. 또 제가 실시간 뉴스가 또 파악이 되고 뉴스 등이 전해진다면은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가장 먼저 전해드릴 거고요. 대기하다가 그런 뉴스들이 전달된다면은 그 심각성에 대해서 좀 조절하는 편으로 여러분들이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까 처음에 영란은행의 기준금리를 높이는 내용에 대해서 말을 했었어요. 하지만 기준금리가 아닌 시장금리가 올라갔다라는 내용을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무슨 상관관계가 있는 거냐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내용들이 미 10년물 국채금리에도 영향을 주었고, 채권과 뭐 DXY, 달러 지수가 올라간다라고 하는 것은 투자 상품의 하락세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것을 말을 했었죠. 그래서 지금 장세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나스닥도 보면은 저가를 이탈을 시켰고, 이제 좀만 더 밑으로 내려가면은 그냥 최저가에 해당합니다. 뭐 최저가라고 표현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다면은 딱 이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어요. 또 나스닥뿐만 아니라 미 증시뿐만 아니라 비트코인도 그렇게 좋은 장은 아닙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제가 평가를 했을 때는 이 장하고는 이 장하고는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 순간 또는 이 순간 이후부터는 1, 2, 1, 2 파동이 1, 2만 나오고 있다라는 것을 계속 강조를 드려왔습니다. 근데 이번 파동은 좀 다를 줄 알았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왜냐하면은 지난 하락에는 그냥 한 번에 빼는 모습, 또는 좀 약간 좀 올려치다가 반등 나오다가 빼는 모습, 이런 것들이 관찰되거나 아니면 그냥 빼는 모습만 나왔었고, 이번 하락은 솔직히 말해서 한 번에 빼지 않고 조금 횡보하면서 지지를 보이는 것 같아서 약간 다를 줄 알았는데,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이 좋지 않다 보니까 아까 전반적으로 말씀드렸던 내용들로 인해서 시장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결론적으로는 좀 원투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동평균선으로 지금 현재 장을 좀 예측을 했을 때는 4시간 봉 상황에서 21선 아래에서 5일선이 놀고 있으니까 21선은 무조건 저항선으로 인식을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되는 거고요. 장기적인 좀 약간 반등세가 기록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21선을 위로 이탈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점부터 상승세가 시작된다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직은 반등세가 시작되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많은 분들께서 오해를 하시는 게 반등은 이런 지점부터 잡는 거다라고 말을 하지만 절대적으로 틀렸습니다. 추세선을 이탈을 했을 때나 아니면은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동평균선을 골든크로스 만들어냈을 때, 오히려 이런 관점으로 확보를 해야지 신뢰도가 높아진다라고 저는 강조를 드리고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추세가 어떤가? 하락세죠. 그럼 하락세니까 어떤 관점을 확보한 다음에 상승으로 봐야 돼요. 그럼 그 관점으로 확보를 하는 게 방금 말씀드렸던 이동평균선도 있는 거고 RSI 차트도 있는 거예요. 제가 RSI 차트를 자세하게 봤는데 현재 4시간봉 이상에서는 divergence, 그러니까 상승 divergence가 확보가 되지 않았습니다. 가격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내려갔는데 RSI는 올라가는 걸 말을 하는 거죠. 이게 4시간봉 이상에서는 관찰이 안 되고 1시간봉 이하봉에서는 관찰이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1시간봉에 위치해 있고 자세히 보면은 제가 10월 8일 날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지금 하락 divergence가 여기에 안 걸렸다. 그래서 앞으로는 만약에 반등이 나오는 구조가 된다면은 내려주면서 이런 지점에서 RSI가 올라가는 식으로 출현을 하면은 그때부터 조금 반등 가능성을 관찰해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기점이 딱 여기에 걸려 있고요. 이러한 지점들은 그래서 쭉 눌러보면은 이런 식으로 하락 divergence 걸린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1시간봉 이하서부터는 확정이 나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한마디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상승에서 하락으로 바뀌는 순간에서는 횡보하는 구간이 대단히 짧습니다. 하지만 제가 변곡점을 말씀드릴 때 하락에서 상승으로 바뀌게 되는 것은 이러한 하락 divergence가 형성이 되고 조건 하나가 붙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뭐 이것도 확률적이긴 한데 대부분 뭐 크게 반등을 만들어줄 수도 있지만 약세장에서 회복을 할 때는 횡보하는 구간을 많이 갖습니다. 이러한 지점을 좀 생각을 해주시고, 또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 뭐 횡보하다가 반등이 나올 때는 무조건 이 매물대에 넘기는 걸 조건으로 가져가셔야 돼요. 그냥 자칫하다가는 그냥 페이크가 될 수 있는 상승에 속아서 하락으로 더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점 등이나 이 매물대를 뚫어줄 수 있는지 반드시 체크를 해주시고, 가격적으로는 뭐 19.7K 부근 또는 19.4에서 19.7K 부근 체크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비슷하게 좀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게 실제로 하락 divergence가 걸렸고 반등이 나오는 시작점이 될 수가 있었지만 전 고점들, 이 지점에 비하면은 전 고점들을 못 넘겨주자, 이건 페이크 상승이었다라고 말을 하면서 하락을 했던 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세한 시점은 9월 중순으로 보시면 되는 거고, 지금 만약에 반등이 나올 때 헷갈리신다면은 이것과 비교를 해서 이해를 하시면은 더욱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전제 조건으로 횡보를 깔고 두 번째 조건으로 이 매물대 이탈할 수 있는지 체크하라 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stochastic상으로 시점만 제가 좀 살펴볼게요. 이번 하락은 어찌 보면은 double top으로 인한 하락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다만 기대하고 있던 하락분보다는 좀 덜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는 이 정도 하락은 좀 많이 나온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선 그 첫 번째 이유는 저가 부근에서 나오는 하락이라 이 정도면은 많이 나왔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로 같은 의미이긴 한데 저는 이 저가 매물대는 좀 강력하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서 이 정도 하락은 충분히 하락량이 나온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반등이 나올 때는 어떤 것을 봐야 되냐면 이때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서 하락이 좀 본격적으로 나왔었고, 그게 아니라면 좀 K선이 꺾이면서 그때부터 하락이 본격적으로 나왔었습니다. 그러면은 이 stochastic상 고려될 수 있는 것은 다시 골든 크로스가 만들어지는 시점이 반등을 확인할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기점으로부터 한 2, 3일 정도 관찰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시간이 13일 이후부터라고 생각을 갖고 있고, 그렇게 된다면은 금토일 정도 아니면은 목요일 이후부터는 좀 상승으로 보면서 얼마나 많이 상승할 수 있냐, 아까 말씀드렸던 거 같이 고려를 하면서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려를 하고 있는 것은 몇 가지 안 되지만 만약에 여기를 이탈을 하게 된다면은 한 번에 이런 식으로 이탈을 하는 게 아니라 stochastic상 약세를 보여주다가 이탈을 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매수를 담지 않고 있는 것은 이런 반등 먹어봤자 얼마나 되겠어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뭐 여러분들은 다른 생각을 갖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냥 여기서 매수를 한다면은 어차피 여기는 지지에 해당하니까 반등분 이제 매도해서 수익분 누리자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다른 생각을 하고 있다. 실제로 이러한 부분이 약세로 빠질지 아니면 정상적으로 반등을 하면서 좋은 차트를 만들어줄 수 있을지는 그 누구도 모릅니다. 아직 골든이나 아니면 올라가는 추세도 확인이 안 됐고 이 미래를 정말 크게 그리는 것은 좀 멍청한 짓이에요. 그래서 딱 이 정도까지만 깔아두고 가세요. 이게 얼마나 반등을 하는지. 그래서 이런 반등량에 따라서 장이 좀 변화가 될 것 같고, 좀 약간 약세장 예상을 하면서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이템 복귀 좀 하겠습니다. 지난주 토요일에 말씀을 드렸고, 단기적으로는 이제 하락을 보는 게 맞고 장기적으로는 상승 관점을 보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상승 관점으로 볼 수 있는 건 단 하나, 지금 현재 장을 봤을 때 가장 많이 하락한 놈, 그날에 가장 많이 하락한 놈을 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 면에 있어서 정말 적합한 놈은 하락을 많이 한 와중에서 거래대금을 많이 확보한 놈, 이클이나 아니면 칠리즈를 노리면서 비트코인이 반등할 때 이 코인도 반등을 하게 되니까 그런 지점을 좀 먹으면 어떨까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래서 오늘자에 좀 매매를 해볼 수 있는 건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하고, 칠리즈나 이클 둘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외격으로는 그 전에 하락량을 관찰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차트를 보고 있었던 놈, 저는 RSR 좀 언급을 드렸었죠. 이런 코인들 관점을 확보하면서 움직여보는 게 저는 어떨까 합니다. 저는 지금 현재 매매를 하고 있고, 이게 타점이 체결되거나 아니면은 관점이 생겨나게 된다면은 실시간 촬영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RSI 차트를 가져왔고요. 이 코인의 반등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이동평균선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추세선도 그릴 수도 있는데 일단은 이동평균선으로 확인을 하고 있고, 이동평균선 1시간봉으로 봤을 때 촬영을 하면서 이런 기간 동안 한 번도 이런 골든을 가져간 적은 없습니다. 이것도 페이크였고요. 근데 지금 하락분을 많이 반영한 다음에 상승이 나오는 기점에서 골든이 나올지 안 나올지 확인을 하는 그런 과정 중에 있습니다. 만약에 나오게 된다면 그 기점을 시장가로 긁어 보시거나 아니면 이 반등분 대비해서 되돌림을 생각을 하면서 매수분을 체결하시거나, 저는 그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하고요. 반면에 손절가가 되는 것은 이런 저가들에 해당합니다. 1시간 봉으로 봤을 때는 이 기점이, 이 가격이 손절가가 되는 것이고, 아니면은 좀 더 짧게 잡고 싶다. 사실 거리도 꽤 있는 거예요. 이 정도면은. 그런 것들은 전저점을 좀 걸어야 되는데, 뭐 이런 지점을 건다거나 시장가로 체결을 했을 때는 이런 점이 되겠죠. 아니면은 좀 더 위에 걸거나, 이 두 가지 방식 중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롱은 한 이 두 가지 정도로 보이고, RSI 안 보시는 분들은 지금 시장에서 많이 하락하고 거래대금을 많이 확보한 놈 체크를 하시고 비트코인 언제 반등할지 기다리면서 매매해 보시길 바랍니다. 또 복귀할 코인이 두 가지가 더 있는데 스토리지랑 XRP예요. 우선 스토리지의 경우에는 말할 점이 없어요. 이게 지금 저점을 다 뚫고 아직까지도 반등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매매를 해보신 분들이라면은 수익분이 아마 있을 것이고, 없으면 상관없고요. 저는 제가 그때 실시간 매매는 안 보여드려서 말씀드릴 점은 따로 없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는 익절은 다 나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들어가신 분들은 익절을 반드시 해주시고, XRP의 경우에는 좀 달라요. 하락분이 많이 반영이 안 됐고 지금 현재 고점을 좀 전고보다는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렇다고 전고 이 고점은 높인 상태에 있지는 않고요. 제가 만약에 XRP를 매매한다 라고 한다면은, 만약에 그런 상태에 있다면 지금이 추세선을 이탈했다라고 가정을 하고요. 이 추세선을 이탈하는 와중에 되돌림이 한 번도 없었으니까 되돌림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매매를 할 것 같습니다. 아마 시점이 발생을 하는 게 비트코인 반등할 때 좀 발생을 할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한 2, 3일 걸려서 반등 만들어줬다가 다시 하락하거나 이걸 확인할 것 같은데, 이것도 관점 확보가 되면 한번 매매해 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게 사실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제 채널의 멤버십 자료에는 매매 근거에 대해서 올려놨으니까 좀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들어보시길 권유드리고요. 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주 목요일 금요일에 저랑 띠띠빵빵 선생님 선물 채널 오픈을 했고 무료 서비스에 해당합니다.
이거 이틀밖에 안 되기 때문에 미리 신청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처음 열리는 채널인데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이 사전에 무료 선물방 입장을 하셔서 대기해 주셔야 되고요. 나중에 목요일, 금요일 지나서 입장을 한다? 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보장을 못하니까 기회 될 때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마 띠띠빵빵 선생님은 캔들 매매하니까 캔들 매매에 대해서 정말 자료가 많을 거예요. 저는 오늘 매매를 한다거나 최근에 매매를 했던 것처럼 scalping이나 단타 어떻게 가져갔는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도 평경장이었고요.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